인천의 한 모텔에서 여성을 폭행한 사람이 현직 경찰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경찰에 붙잡혔다고 합니다. 과연 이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닙니까? 이제는 경찰이 국민의 지팡이도 아니고 시민의 국민의 지팡이가 아닙니다. 어떻게 해서 경찰이 어? 이런 행동을 하느냐 말이에요. 지금 경찰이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엄청난 지금 문제가 많답니다. 일일이 신고해도 어? 늦게 오고 뭐 조금 뭐 문제가 있어 오면은 그만 합의하고 가고, 여기 문재인 대통령이 어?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만들었다는 겁니다. 어? 왜 그렇게 만들었냐 말입니다. 음. 어? 왜 그렇게 합니까? 경찰의 모든 것을 주면은 경찰이 감, 감당을 다 할 수가 있겠느냐 말입니다. 지금 모든 것을 주서 오늘날 있는 사태가 지금 어? 경찰이 어? 다 할 수가 없답니까? 고소고발 사건도 어? 수많은 고발 사건 어? 고소고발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감당하라 말입니까? 그러면은 경찰을 줄 것 같으면은 검찰을 없애비든지 경찰을 어? 많은 사람들을 그걸 해주든지, 인원도 부족하고 또 경찰 다 그렇다는 건 알겠지만은 경찰 일부가 안이하게 대처하는 경찰들이 지금 많이 있다는 겁니다. 이래서는 나라가 정의가 없고 상식이 없고 없다는 겁니다. 이제는 생각을 문재인 대통령이나 민주당이 생각을 해보세요. 당신들 원하는 게 국민을 죽이는 거 아닙니까? 검찰이 마음에 안 들면 검찰을 갖다가 없애피세요. 그러면 됩니다. 그러나 지금 공수처는 어떻습니까? 정권의 앞잡이가 되고 어? 검찰 어? 수뇌부들은 어? 정권의 앞잡이가 다 되어 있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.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일 년 남았습니다. 내년에 정권이 바뀌었을 때 정권 경찰, 정권, 정권 검찰, 정권 판사들, 정권 대법관들이 감옥에 안 갈 줄 압니까?
지금은 정권에 어? 엑스엑스가 되어 있으니까 정권에서 오만 조직을 다 갖추고 하겠지만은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재판받고 있는 사람이 장관이 되고 어? 고소, 어? 기소가 된 사람이 고검장이 되고 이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이랬냐 말입니다. 그러니 전과자를 어? 데리고 와서 전부 다 장관, 차관 다 안차빼라 말입니다. 이 국민들이 지금 알고 있느냐 말입니다. 정권에 못, 못 뺀 검사들은 어? 전부 다 좌천시키고 전부 다 유배시키고, 이게 대한민국이 상식이 있고 정의가 있고 평등하고 어? 있느냐 말입니다. 이번 정부에서, 이번 정권에서 상식과 정의가 평등이 민주주의가 법치가 모든 것이 사망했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은 내만 잘 살면 되고 본인만 잘 살면 되는 건 모르지만은 이렇게 되면은 나라가 망합니다. 나라가 없으면 당신들도 없고 당신들 자녀도 없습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열불나서 이야기하겠습니까? 나라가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도 우리가 어? 상식과 평등이 어? 민주주의가 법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. 법치가 없으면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? 법을 만들면 뭐합니까? 안 지키는데 내가 뭐 어? 로맨스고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. 내로남불식으로 간다면은 이 나라는 망한다는 겁니다. 다들 정신 차리세요. 이 나라가 존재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은 앞으로 십 년 안에 대한민국은 빚투성이 됩니다. 지금도 국가 부채가 천조가 넘었습니다. 앞으로 이천조가 되면은 그 이자가 얼마나 나오는데 어떻게 갖고 어떻게 할 거냐고. 대한민국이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일본이나 중국, 북한이나 흡수된다는 거 봐야 됩니다.
왜 우리가 어 과거에 나라가 없어가 어떻게 우리가 합니까? 위안부 할머니들 문제도 마찬가지고 일본의 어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국기를 내놔을 수가 없었어요. 고 손기정 마라톤 선수는 당, 그 당시에 우승을 하고도 일본 일장기 들고 우승컵을 받았다는 겁니다. 그런 시대가 대한민국에 안 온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앞으로 십 년 후에는 국민들이 정신 안 차리면은 이제는 안 됩니다. 누구를 믿고 누구를 아는 게 아니라 국가를 위해서는 국민들의 정신 차려야 됩니다. 누구를 정부를 믿고 정권을 믿고 어? 그래서는 안 됩니다. 이제는.